에, 벌레 들어왔어. 네.
여기 백줄이 저희 파쇄석을 뒤에 깔아놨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저희가 그늘이 잘 져서 저쪽으로 이렇게 치시면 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묵게 될 새와참새 백패커존 쓰리. 저번하고 다르게 여기 이렇게 파쇄석이 깔렸고, 저희 네 명이라고 하니까 저희 여기 다 쓰라고 주셨어요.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번에 한번 왔을 땐 저쪽 저쪽인데 저기 섰었는데 이번에는 여기 이쪽도 뭐 하나 생겼나 봐요. 아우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음, 텐트를 저쪽에 텐트 치고 여기 타프 치고 여기 불 하면서 먹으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. 아, 텐트 치니까 다 갔어요. 땀이 너무 나서 이제 씻으러 가기 전에 한번 이거 설거지망. 저쪽을 보면 불을 펴야 될 것 같아서 세팅은 이렇게 했고, 숲속의 작은 집 캐빈하우스. 이 새소리 들리시나 혹시? 두 개 쳤고, 여기 뭐 데크가 되게 많아요. 왜 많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씻고 오겠습니다.
그리고 이번 캠핑에서 또 산 거, 이게 뭐 <clears throat> 와디즈 그 펀딩에서 산 건데 귀엽죠? 짠. 뭐냐면은 젓가락, 포크 이런 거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이렇게 해서 샥샥샥 숟가락, 샥샥샥 포크, 젓가락. <clears throat> 그동안 이제 맨날 그 일회용 사기도 귀찮아가지고 이거 쓰면 이제 거의 캠핑 다니면서 평생 쓸 것 같아가지고 사봤습니다. 이제 밥을 먹어야죠. 밥 배고파요. 저녁은 시간이 늦었으니까 집에서 만두 네 개 남은 거랑 이거 두 개 중에 비비고 차돌박이 간단히 요기거리 하고 맥주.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대한민국 아이피에이를 먹겠습니다. 뭐 요리는 코스트코에서 산 건데 그냥 넣고 따뜻하게 만들면 끝이에요. 되게 쉬운 거여서 요리랄 것도 없죠. 캠핑통인데 그냥 넣을 거 없어가지고 양념통 넣고 다녀요. 요런, 요런 거 넣고 다니는데 비비고 만두예요. 집에 나, 먹다 남은 거. 기름에 볶아야 맛있으니까. 좋아. 어우, 소리 좋다. 여기에 계란도 하면은 완벽하다. 아이, 비주얼은 망했네. 아씨, 아까 사진 찍었어. 됐어. 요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음식점에서 불판에 마지막 먹을 때 그때처럼 됐어요. 꼬들꼬들하니까 맛있네요.
와, 소리. 양 사장? <laughs> 빨리 왔네. 너 씨, 우리 드레스 코드 왜 안 지켰어?
어, 반, 갖고 왔어, 반바지.
가져왔어? 아니 나 어, 잘라 버리고.
근데 난 나시가 없어, 집에.
소주 한 주 줄게.
야, 나 만호랑 가는 것도 좋은데 그렇게 해서 남자들끼리 가고 싶어.
아, 걔가?
하긴 이게 제- 훨씬 재밌지.
연세가 있지. 다 먹어봐.
다 익었어?
몰라. <laughs> 한번 먹어봐. 떨어져. 삼겹살이야 이거.
좀 기다려.
<laughs> 생이야?
아니, 안쪽이 좀
<laughs> 그래?
너무 많아.
언제 이거? <laughs> 거의 탈 듯이 해야 되나? 한 번 더 먹어봐. 꺼? 꺼 말아.
아, 먹어도 되겠어.
내가 저거
음.
됐어?
아, 그건 괜찮지.
괜찮죠? 이것도 샀어.
음. 이게 그것도 되더라고. 동그란 가스통 있지.
어.
그 이소가스라고 하나?
그게 더 이쁘잖아.
그것도 되고 이거 끼면은 요 부탄가스도 되고 그랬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어.
기억나지?
안 씻었다.
안 돼.
처음에는 그렇지.
물을 얼마나 넣어야 되지?
이거 딱 면이 잠길 정도만 넣고. 손가락, 손가락으로 손가락 넣어봐.
안 지금더라고?
아, 터지는 거 아니야? 근데 괜찮아?
넣어봐.
아니, 요 정도, 요 정도.
응.
스탑, 스탑 얘기해줘.
이거 못 잡는 거 아니야, 손잡이? 아, 형 장갑 있지?
없어. 아, 있어, 있어.
아, 장갑 있지? 어.
어. 있어. 잡아야 돼?
와, 괜찮네.
Hi guys.
이름 더 잘 나오나?
와. 어, 뭐야? 근데 이게 되게 미니멀하네.
응.
좋다. 그죠?
야, 아, 빠르긴 빠르네.
음, 음.
에, 벌레 들어왔어. 이거 언제 들어간 거야, 이 새끼.
불 너무 세면은 불 좀 줄일게. 불이 너무 세면 안 돼.
아까 좋았어, 이자카야처럼.
어.
<laughs>
나 이 정도 그지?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어.
<laughs> 쥐도 새도 모르게 들어갔네, 그 벌레가.
괜찮아. 캠핑 가면은 이 정도 먹어야 돼. 어, 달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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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걀 넣어, 달걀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응. 응. 야, 내가 배운 게 있어. 봐봐. 이렇게 해서 내가 돌릴 테니까 넣어.
너?
돌릴 테니까, 돌릴 테니까.
일단 너? 아,
어. 이게 수란이 돼서 맛있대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음,
음. <coughs> 해장라면 맛있다, 그지? 짠.
이렇게 해야 돼? 어, 오케이.
근데 진짜 좋다. 늦게 왔어도 최고다.